잘해줬다. 특히 너, 피닉스. 내 하이브 클러스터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내 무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해졌어.
그렇다면 시간 낭비하지 말자. 여기서 머뭇거리고 있는 동안에도 유이디의 방어는 계속 강해질 테니까. 내 행성을 되찾는 일을 또 무언가가 막아서는 꼴은 보고 싶지 않다.
맞아, 아키트러스. 지금이 유이디를 공격해야 할 때야. 하지만 명심하는 게 좋아. 우린 이 구역에서 가장 막강한 방어력을 갖춘 행성을 공격하려는 거니까. 코랄 공격은 쉽지 않을 거야. 유이디 상비군도 만만치 않지만 저그 지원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레이너, 피닉스와 함께 변경 지역의 방어시설을 공격해줘. 내 병력은 아우구스트 가드의 유이디 기지를 공격할 테니까.
이미 논의는 할 만큼 했. 당장 공격을 시작해.
좋아, 아키트러스. 일출 전에 코랄은 다시 네 것이 될 거다.
코랄의 해방, 유이디 수도 행성, 코랄의 고궤도.
이거예요. 제일 꼴찌였거든요?
네.
근데 끝까지 들어오시네요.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아, 요거 우리 지금 막 그 운동을 하려고 하는 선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끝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아, 좋습니다. 자, 어, 가는 길을 가르쳐 드릴게요. 약도를 앉아보세요. 여기서 나가서 이쪽 앞으로 좀 한 두 발짝 걷다가 우회전해서 쭉 가면 저기 앉아 계시는 데 있어요. 거기 가시죠.
기다리고 계시네요.
예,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들어가시고. 네. 자, 이제 사 라운드 들어갑니다. 사 라운드 기대해 주십시오. 사 라운드 깃발은 여섯 개, 뛰는 분들은 일곱 분입니다. 자, 홍경인 씨 아직도 안 들어졌어요. 자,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순간이동 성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하라. 제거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 확인. 박멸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통신 시작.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다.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코랄의 해방, 유이디 수도 행성, 코랄의 고궤도.
백 미터 몇 초? 솔직하게.
그냥 조금 뜁니다.
몇 초?
그냥 십일 초 후반.
어.
한 십일 초 중반 정도 됩니다.
어, 전부 십일 초 대군요.
한 십이 초 플랫 정도. 십이 초 플랫입니다.
십이 초.
한 십오 초 뜁니다.
아니, 솔직하게.
진짜 십오 초. 왜 누가 떨어질 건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누가 떨어질 것 같습니까?
제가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한참 때는 십이 초 팔 이 정도 뛰었었는데
알겠습니다. 지금은?
지금 물어보세요.
지금은, 지금은?
이십일 초.
이상희 씨 몇 초예요?
저 십이 초 때요.
예?
십이 초.
십이 초. 본인은 어디 학교 나왔죠?
저도 고대 나왔습니다. 후배들입니다.
아, 그러면 후배들한테 한마디 좀 하세요.
어, 알아서 기어라. 다 같이 우리 고대를 위해서 응원 한번 하고 싶습니다. 경호 준비! 시작! 입술에 제 칼맛이 캐시기 고려대! 칼맛이 캐시기 고려대! 슬퍼요.
아, 이 사람 지금 고대를 위해서 뛰나 봐요. 하, 드림팀을 이제까지 하면서 이렇게 상대편의 선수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 라운드까지 나오면서 한꺼번에 들어온 선수들이 없었습니다. 물론 외국의 그런, 어, 국가대표들도 했었고, 하지만 이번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임창정 그리고 이상인, 이상인, 임창정 분명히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준비 스피드죠. 준비 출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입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교전 시작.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이동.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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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끝났습니다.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전송 수신.
명령을 주십시오.
느긋하게 갑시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교전 시작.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김기훈 선수죠? 예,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보다 빙상 영웅이 강해졌습니다. 그러네요. 홍경민 선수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대단한 선수죠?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스케이트하고 틀린데요.
스케이트가 틀 그리고 마지막에 발 딱 내미는 거.
예.
요거 계속 합니까? 이제 없어집니까?
계속합니다. 우리나라 특허예요.
아, 그렇습니까? 어, 알겠습니다.